이제 아침입니다. 노팅엄의 아침. 좀 돌아다니다가 밥 먹고 워해머 월드 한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첫 끼입니다. 카레, 인도 카레죠. 인도 커리랑 콜라. 커리, 우리가 아는 커리랑 비슷한데 그것보다 좀 더 많이 짜고 약간 그 커리의 그 강황의 향이 깊은 그런 맛? 지금 보시고 있는 게 이제 로빈후드 길이라고 하네요. 한참 걸었는데 드디어 보이네요. 저 앞에 보이시죠? 아킬라 이글. 예, 워해머 아킬라 이글이 보이네요. 워해머 4만의 상징이죠. 워해머 4만. 그리고 아래에는 망치, 갈마라즈, 금색으로 보이는 갈마라즈가 이제 에이지 오브 지그마랑 워해머 판타지 상징이죠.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보이는 게 이제 본사죠. 워해머 Gamesworkshop 본사. 뭐 사업부랑 뭐 이런 거 디자인 뭐 아무튼 그런 기타 등등 저런 게 저기, 아이고 씨발. <laughs> 지뢰를 밟았네. 아무튼 본사. 그리고 워해머, 드디어 왔네요. 힘들다. 이게 여기가 delivery인가? 아무튼 여기 에이지 오브 지그마 석상이 하나 있어요. 여기 보면 갈마라즈라고 써있죠. 지그마의 대표적인 망치. 그리고 위에는 스톤캐스트 이터널. 지리는구만. 위에 뭐야 저거? <laughs> 위에 구름 뭐임? <laughs> 위에 구름 뭐죠? 웬 비행문이? 와, 진짜 천사 같은데? 야, 지리네. 동상 이렇게 있고, 또 이제 라이노도 있습니다. 라이노 장갑 차량이죠. 근데 좀 오래돼가지고 이거는 좀 다시 도색을 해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또 이렇게 보면 또 전장 흔적, 전투 흔적같이 보여서 냅두는 것 같기도 하고. 라이노 실물 사이즈의 라이노입니다. 원래 사실 실물 사이즈도 아니고 조금 작긴 해요. 설정대로라면 조금 작긴 하죠. 야, 여기가 이제 워해머 월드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반지의 제왕입니다. 이거는 반지의 제왕인데, 반지의 제왕. 이제 워해머 게임즈워크샵이 워해머 말고 반지의 제왕도 해서 반지의 제왕 미니어처 게임도 만들고 있죠.
Black Templar 보시면 호루스 헤러시 제품이네요. 호루스 헤러시의 Word Bearer. 이거 하나 사야겠는데? 갑자기 이거 보니까 꼴리네. 이건 아트를 묘사한 걸 겁니다. 저 아트가 있어요. 타우 제국. 이거는 Redemptor Dreadnought. 저 전투 저 흔적 보세요. 레전드인데? 그리고 와, 이거는 원래 워해머 월드 전시장에 있던 건데 지금 전시장에서 1층으로 내려왔네요. 원래 전시장에 있었거든요, 워해머 월드. 와, 보세요, 보세요. 와. 이거 미니어처로 이렇게 만든 건데 진짜 레전드네. 타이투스도 있어. 타이투스 보시면 타이투스도 이렇게 쫙 있습니다. 엄청 크네. 실물 사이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사실 실물 사이즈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By the Emperor's will. 황제 폐하가 명하시니 손대지 말그레이 써있네요. 일단은 2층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그거 계단 타고 올라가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그 전에 화장실 좀 하도 걸었더니 이제 1층에 이제 안내 데스크 있었고 이제 계단이 있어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워해머 월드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이제 여기가 워해머 월드의 내부입니다. 기본적으로 매장이 있어요. 워해머 월드 매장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포지월드 제품에서부터 워해머 포지월드 각종 레진 제품에서부터 워해머 4만, 에이지 오브 시그마, 반지의 제왕까지 전부 다 다루고 있는 사실상 가장 큰 매장이죠. 가장 큰 매장. 아마 근데 그 매장 규모 이거보다 더 큰 데가 아마 다른 나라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아무튼 가장 큰 매장입니다. 이거 참 이런 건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이 게임즈워크샵에서 반지의 제왕도 만들어요. 모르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올드 월드 제품. 이제 옛날에 없었던 워해머 판타지 미니어처 게임을 예토전생시킨 거죠. 그리고 워해머 월드에서만 파는 워로드 타이탄 대가리. 이거는 지금 여기서만 파는 제품들이에요. 이거는 뭐 자작 연대인 것 같은데, 이거는 에이지 오브 지그마에 있는 미니어처랑 섞은 것 같네요. 무슨 연대인지는 모르겠어요.
도색 수준이 뭐 좀 이렇게 있고, 참고로 이건 매장입니다. 매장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매장이고 실질적인 그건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실질적인 전시장을 아직 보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매장에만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것들만 해도 이렇게 많은 거죠. 와, 이거는 좀 도색 참고를 해야겠다. 나중에 나도 한번 이렇게 칠해봐야겠네요. 와, 지린데? 이건 오크. 저 고카넛의 저 랜딩 패드가 참 이상적이네. 네크론. 네크론 이거 완전 그냥 구리빛이네요. 지리는 거. 이건 지립니다. 또 쫙 이렇게 매장이 있어요. 그거는 사진을 찍을 수밖에 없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이게 진짜 이게 미니어처의 수준이 이게 와, 레전드네. 완전 무슨 진짜 살점 붙여놓은 듯. 도색 수준이 엄청납니다. 이거는 그냥 진짜 핏덩어리 묻혀놓은 것 같은데? 아, 레전드네. 지금 여기, 이거 지금 여기 이 워해머 월드 안에 있는 그 매장에 있는 매장에 마련된 이제 도색하는 코너거든요. 도색 체험 코너죠. 근데 제가 이제 구경하고 있으니까 직원분이 와가지고 내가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인 줄 알고 하나 도색해보라고 줬거든요. 이왕에 줬으니까 그냥 여기서 칠하고 여기다 그냥 남겨놓고 갈 수 있으면 남겨놓고 가고 한번 그래봐야겠네요. 이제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Gamesworkshop 내부에 있는 이제 게임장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게임장이고, 뭐 크기가 보다시피 큽니다. 크고 뭐 다들 게임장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세팅도 다 되어 있고, 리전스 임페리얼리스 축소 미니어처 게임이죠. 리전스 임페리얼리스 게임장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거는 뭐지? 타이라니드 capillary tower는 알아보겠는데 식물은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냥 자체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이거는 따로 있는 거고, 풀 같은 거는 따로 세팅을 했나 보네. 게임장도 보면, 게임 그 테이블도 보면은 다 이게 다 달라요. 엄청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어. 보면은 여기 보면 이제 워로드 타이탄 시체, 워로드 타이탄도 이게 엄청 비싼 건데 세팅으로 그냥 깔아놨어요. 뭐 리만러스 같은 것도 이제 보면은 예, 이렇게 세팅으로 깔아놨고, 이제 보는 그냥 테이블 하나하나 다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거 봤었는데 보면은 이런 거 막 이런 것도 깔려져 있고 막, 여러분들이 스페이스 마린 2라던가 그런 게임에서 봤던 여러 가지가 다 사실 미니어처가 있어요. 제가 게임할 때도 항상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다 이게 다 원작의 미니어처가 있거든요. 이게 다 이것도 돈 주고 파는 거예요. 이런 건물 같은 것도 다 실제로 돈 주고 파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리만러스 잔해도 있고, 뭐 그리고 이런 참호선도 있고, 제이 미간 브리지 뭐 이런 것도 있고. Excuse me?
Are you all right?
Okay. Can I take some videos of you gaming?
Yeah, absolutely. Yeah.
Ah, okay.
Absolutely.
Thanks. Real thanks.
You're all right. Yeah.
It's real thanks.
No, that theirs is
You guys playing Warhammer 40K miniature game?
40K. Yeah.
아, okay. 지금 이제 워해머 4만 미니어처 게임. 아, yes. Sorry. 워해머 4만 미니어처 게임 하는 거를 지금 찍고 있어요. 여기 테이블에서 하는 분들인데 동의 받고 찍고 있습니다. Amazing. <laughs> 와.
27 years old.
와, I look this model in looks so amazing.
I'll be honest, I did not paint this.
아.
This is old, so someone else painted it and I inherited it.
<laughs> Inherited this one. 아, inherited. Okay.
Amazing. 와, 저게 최초의 타이라니드, 방금 전에 보신 게 최초의 타이라니드 warrior거든요. 근데 그거를 아직도, 와, 그거를 가지고 있네. 최초로 만들어진 타이라니드 warrior였어. 방금 전에 그게 봅니다. 와, 진짜 뭐 여기까지가 일단은 쭉 여기까지가 이제 워해머 4만 보면 이런 것도 다 원래 미니어처가 있는 것들이에요, 여러분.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다 이런 지형지물도 미니어처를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게 다 실용, 이게 그냥 뭐 팬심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다 실제로 실용적인 용도가 있는 것들입니다. 다 여기서 점령하는 object라거나 아니면은 이 위에서 싸울 때 뭔가 어드밴티지를 얻거나 이제 위에서 이제 아래로 쏠 때 어드밴티지 그런 게 있는, 그래서 이제 있는 그런 것들이에요. 다 이유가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이거는 뭐 kill team용인 것 같은데, 지금은 단종된 것들도 많고 계속 팔고 있는 것도 있네요. 이런 거 컨테이너 같은 거는 아직도 팔고 있는 것들이고, 뭐 아무튼 뭐 이것도 팔고 있는 거였나? 아마 이거 단종된 것 같은데, 저게 아마 Fortress of Redemption이라고, 저거 아마 글라디우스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나오지 스페이스 마린 건물로. 뭐 또 Age of Sigmar가 아니구나. 워해머 4만이구나. 워해머 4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는 Age of Sigmar. 얼굴은 제가 되도록이면 안 나오게 하겠습니다. 사실 얼굴 찍어도 상관없긴 해요. 아, 이거 내가 원래 이거 사려고 했거든요. 이거 사려고 했는데 지금 재고가 없다고 해가지고 좀 아쉽게 됐네요. 뭐 아무튼 뭐 전시장도 쫙 있고, 이거는 War on the Titan Imperial Legions Imperialis. 나중에 한번 사봐야지. 이베이에서든 뭐 어디든. 보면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이게 뭐냐면, 지금 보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제 게임즈 워크샵에서 만든 첫 번째 미니어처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은 사실 미니어처가 아니고 전통적인 보드게임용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자, 설명 그냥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이제 그냥 전통적인 보드게임을 위해서 만들어진 미니어처입니다. 1975년 게임즈 워크샵이 최초로 만든 그런 제품들이에요.
백가몬이라고 하는, 애초에 근데 게임즈 워크샵에서 팔았던 최초의 게임이 워해머가 아니고 백가몬 보드게임이라고 하는 그런 게임이었대요. 그러다가 이제 시타델 미니어처가 이제 창립이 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게임즈 워크샵 자체적인 제품들이 나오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시타델 미니어처에서 만든 그런 워해머 판타지 미니어처. 이제 게임즈 워크샵에서 처음으로 만든 게 이제 워해머 판타지 배틀, 1983년에 만든 워해머 판타지 배틀인데, 그 다음에 워해머 4만, 나중에 워해머 4만 미니어처 게임이 되는 워해머 4만 로그 트레이더가 1987년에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내려가면은 이제 최초의 스페이스 마린 미니어처는 워해머 4만 로그 트레이더가 처음으로 나오기 전에, 그 전에 1987년에 이제 나왔다고 하네요. 워해머 4만 첫 번째 rulebook edition이 워해머 4만 로그 트레이더가 1987년에 나왔는데, 그 전에 1986년에 최초의 스페이스 마린이 나왔다고 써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limited edition, 스페이스 오크랑 이런 것들. 최초, 말 그대로 최초죠. 1986년에 나왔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거는 디오라마, 스페이스 헐크 미니어처 게임의 두 번째 edition rulebook에 있는 아트를 이제 참고해서 만든 그런 디오라마라고 하네요. 멋있네. 참고로 근데 여러분, 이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여러분. 이건 다크타이드인가? 다크타이드 느낌으로 한 건가 보네. 플레이그 마린 빼고. 이거 아직 전시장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이거는 그거다. 이거는 카디안의 몰락 아트를 참고해서 했네. 멋있네. 이거는 썬더볼트고. 이거 여기는 이제 버그만즈라고 하는 데인데, 이제 좀 나가서 봐야 되네. 게임즈 워크샵 워해머 월드가 좀 크다 보니까 이렇게 따로 식당이 또 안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한번 바로 먹어보죠. 메뉴 이거 여기서 한번 먹어보죠. 메뉴는 대충 있는데, 오케이, thanks. 오케이.
이제 마스터카드로 지불하는 게 가장 편해요. 뭐 물론 그 좀 좀 환율 이런 거 생각하면 좀 머리 아프긴 한데.
20 minutes tops, if that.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s.
No worries.
오케이. 한 15분, 20분 걸린다고 하니까 좀 기다립시다. 아, 뭐 주변은 역시 워해머 식당답게 그냥 워해머 판타지 버그만, 애초에 버그만이란 것 자체가 그 워해머 판타지에서 이제 양조장 만드는 애잖아요. 드워프 유명한 named. 그래서 유명한 named 드워프답게 밖에서 나갈 수도 있긴 한데 저 그냥 안에서 먹겠습니다. 귀찮아서. 다들 생각은 비슷한가 봐요. 다들 밖에 안 나가고 그냥 안에서 먹네. 귀찮아서. 여기 보면은 이제 워해머 4만 아트들. 참고로 저거 다 살 수 있어요. 밑에 1층에서 팔거든요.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일단 음식 나오면 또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앉아서 기다려 보도록 하죠. 아이고 씨. 노팅엄에 있는 정식 음식점들, 아니 사실 영국에 있는 음식점들 태반이 이제 한국 사람들 기준에 생각해 봤을 때는 그 영국의 전통 음식들을 파는 전통 음식점들, 그런 음식점들 태반이 사실 좀 여러분들 기준에 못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영국에서는 외식을 하면은 다른 나라 거를 드세요. 인도 카리를 먹든 일본식 스시랑 국수를 마시든 먹든 우동을 먹든 영국의 자체 음식점, 영국의 정통 음식점을 취급하는 데서 먹는다? 맛 더럽게 없습니다. 진짜. 참, 아까 그냥 그 도색했던 모델 그냥 워해머 월드에 기부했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케이스에다가 하나 그냥 기부했어요. 좀 뭐 이런 케이스가 쭉 있는데 뭐 작은 케이스지만은 사실 예전에 전에 워해머 월드 왔을 때도 한번 기부했었는데 아예 그 장식장을 다 치워버렸더라고요. 아, 내 이름이 새겨진 거 한번 다시 한번 보려고 왔더니 일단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이번 기회에 하나 더 하고 갔습니다. 아무튼 이제 슬슬 이제 본격적으로 전시장에 들어가보죠. 이거 그거다. 저거 이제 뮤틸리스 보텍스 비스트네요. 나도 이렇게 칠하면 되겠구나.
We must continue towards the fortress.
Brothers.